이렇게 입어도 예쁘잖아. 반바지. 요거. 면이 진짜 좋아. 신상 맞아요. 지금 나오는 신상이 언니. 지금이니까 여름까지 생각하지 말고 지금 입는 거니까. 이렇게 피그먼트 돼 있는 거 정말 예쁘죠? 이렇게. 오늘 신상이에요. 오늘 신상. 계속 쭉 입을 수 있는 오늘 신상. 예뻐요. 이렇게. 예쁘지? 이렇게 언니들 이렇게 입는 거야. 그냥 이렇게 입고 반바지에다 그냥 이렇게 입고 요새 이렇게 입고 다니기 딱 좋잖아. 이렇게. 예쁘죠? 바지는 언니 빨간색하고 두 컬러 나와 이게. 이 바지가 요거랑 같은 거야. 빨간 거랑 같은 거야. 같은데 베이지하고 빨강하고 두 컬러 나와. 이 바지 내가 소개시켰었잖아 언니들한테. 너무 예쁘죠?